세상은 참 불공평합니다. 열심히 해서 잘 되는 사람이 있고 열심히 해도 잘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운이라고 합니다. 다가오는 미래를 준비하셔서 아름답고 행복한 인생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2025년 을사년 쥐띠 운세. 이 쥐띠가 이 작년까지 삼재입니다. 삼재. 2025년부터 이 삼재가 끝이 나고 이제 인생 새롭게 시작하는 운입니다. 이 삼재 때 막혔던 부분, 어려웠던 부분, 이제 잘 안 풀렸던 부분이 이제 새해부터는 이 삼재 쥐띠인 분들이 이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운이 되는데, 일단 쥐띠 이분들은 일단은 사람들이 똑똑하고 지혜롭고 정이 많습니다. 남들과 베풀고 나누는 것에 익숙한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 일단 쥐띠 분들이 잔정이 많죠. 잔정이 많고, 우리가 사주상으로 이 쥐띠가 이 귀한 존재입니다. 내 스스로 항상 내가 깔끔하고 귀한 존재. 내가 항상 어디 가면 내가 지저분하고 흐트러진 상황이 아니고 항상 내가 남들한테 좀 인기도 받고 내가 내 자신이 좀 빛나는 그런 존재로 나타내는 쥐띠입니다. 쥐띠는 일단은 우리가 이제 실제 동물처럼 이제 어두운 곳을 활동하는 것처럼 야행성 동물입니다. 그러면 사람도 야행성에 강합니다. 이 공부를 한다든지 밤에 공부, 그리고 금전운, 이성운, 이 내가 밤에 이 내 재주를 에너지와 성장할 수 있는 운이 이제 야행성, 밤 활동이 강한 사람입니다. 운동 같은 거. 공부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밤에 공부가 집중이 잘 되고, 운동을 해도 밤에 내가 컨디션이 좋고, 또 이성을 만나면은 밤에 내가 더 잘생겨 보이고 더 이뻐 보일 수 있는 이 환경이 이 야행성의 이제 쥐띠입니다. 이 쥐띠가 1996년생부터 시작을 하게 되면은 1996년생은 이제 병자년생이다. 병자년생. 이 쥐띠는 학습 능력이 뛰어난, 이제 새해에는 이 96년생은 학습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이 내가 계획하고 있던 어떤 합격 부분, 뭐 직장이나 아니면 학원이나 학교 같은 부분에 합격 부분과 취업운이 같이 들어옵니다. 그 전에 내가 삼재라서 노력했던 부분이 결과를 이제 서서히 얻을 수 있는 시기가 같이 연동이 됩니다. 이 새해에는 재물운도 있고 이성운도 같이 오게 됩니다. 그동안 내가 내 자리를 잘 잡지 못했던 분들, 방황하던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새해부터 내가 직업이나 주거지, 내가 살던 무대 부분이 이제 정착하고 안정될 수 있는 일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삼재가 지나서 새롭게 이제 시작하면서 새로운 직장이라든지 사는 주거지라든지 새로운 이성운 같은 게 같이 동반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삼재의 어떤 때를 벗어버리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이 운이 96년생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1984년생, 이제 을사년생입니다. 을사년생. 그동안, 지난 3주 동안 그동안 묶였던 부분, 묶였던 매듭이 서서히 풀려나가는 것처럼 새해부터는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데, 일단 새해는 바쁩니다. 이 을사년 갑자년생이죠. 이제 을사년에 이 갑자년생은 새해부터 엄청 바쁩니다. 1년에 한 번, 1년에 짧게 훅 빨리 훅 지나가는 상황입니다. 뭐 일이 바쁘다든지, 내가 학원을 다닌다든지, 운동하면서 1년에 금방 지나가는 것을 예상합니다. 바쁘게 1년이 지나가는 예상하는데, 이 새해는 이제 지방이나 멀리 객지생활로 이동하면서 사회활동 무대를 가지는 것도 괜찮고요. 또 이 먹을 복과 식복이 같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먹을 복과 식복이 같이 들어온다는 것은 그만큼 일도 바쁘게 진행이 되고 또 재물운이 같이 옵니다. 그러면은 직장에서는 내가 진급이라든지 때로는 사업을 시작해서 사업을 이제 성장한다든지 새로운 사업을 계속 유지하던 사업이 확장이 된다든지, 그래서 이 성장할 수 있는 운이 같이 따라옵니다. 대신에 또 나쁜 점은 이 재물운이 있어서 이 나가는 재물이 들어온 돈도 있지만은 또 나가는 재물운이 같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금전 관리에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우리 흔히 하는 우리가 위험한 투자 같은 거, 뭐 흔히 말하는 주식 같은 거, 개인간 금전 거래 이런 위험한 투자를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사람에 대한 이제 서로에 인한 이제 구설수가 좀 따라오게 됩니다. 사람에 인한 구설수. 그럼 이제 이때는 내가 언행에 좀 조심해야 돼요. 내가 말 실수로서 말 때문에 사람들과 어떤 다툰다든지 헤어짐에 같이 올 수 있는 상황이 옵니다. 그래서 이 2025년 을사년에는 이 84년생은 이 언행에 대한 어떤 구설수가 오기 때문에 사람과의 관계를 주의하셔야 되고, 이 들어온 돈이 많은 만큼 그만큼 지출과 위험한 투자를 주의하시면 됩니다. 72년생 이제 임자년생입니다. 임자년생. 자, 임자년생은 을사년에 이 좋은 점과 나쁜 점, 그리고 재물에 대한 이동과 그리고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과 이별이 같이 오게 됩니다. 하는 일이 조금 어렵고 힘들고 스트레스 받게 진행될 겁니다. 그 일이 조금 힘들고 막 또 일이 좀 거칠고 좀 힘들게 일을 해야 되고, 그 일 때문에 내가 또 여러 가지 스트레스도 받아야 되고, 그래서 일 때문에 내가 여러 가지 사람들과 트러블 생길 수도 있고 너무 힘드니까 그만두고 싶고 하기 싫을 때가 옵니다. 하지만 이 일을 계속 이어나간다면은 그 고통과 고비만 넘긴다면은 내가 한결 더 성장할 수 있는 운이 됩니다. 하지만 그만큼 내가 재물운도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힘들게 일하는 만큼 내가 그만큼 한 대가와 보상과 성과가 온다는 얘기죠. 그 투자의 기회도 같이 오게 됩니다. 투자. 사업 시작을 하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사업을 확장을 한다든지, 예를 들어서 내가 집을 산다든지 이런 투자는 좋지만 무리한 투자는 손재가 따릅니다. 손재. 그래서 이 돈이 나가는 돈이 손재가 같이 오기 때문에 이제 지출과 개인과 금전거래, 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면 내가 제대로 잘 알지 못하는 투자 부분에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 사람과의 어떤 만남과 이별도 옵니다. 그러면 내가 남녀든지 이성이든지 동성이든지 친구관계, 트러블, 다툼이 오게 되고, 그리고 때로는 이제 혼자 계시는 분들은 재혼의 기회도 같이 오고요. 그리고 또 자식운이 같이 옵니다. 자식운. 그럼 자식운이 있어서 자식들이 내가 합격을 한다든지, 때로는 어떤 자식들이 뭐 취업을 한다든지, 때로는 이제 자식과 떨어져 지냈는데 자식과 또 함께 같이 지낼 수 있는 상황이 온다든지, 이 자식들의 어떤 성장성, 때로는 이제 자식들이 이제 취업을 나가서 내가 이제 제대로 자기 길을 찾아가는 그런 자식들의 운도 같이 오게 됩니다. 1960년생, 이제 경자년이죠. 경자년생. 이 60년생, 이제 경자년생 이분들은 이 새해에 새롭게 막혔던 재물운이 있습니다. 돈이 들어오는 것이 여기저기 생기게 되고 관운이 같이 따라줍니다. 관운 직업과 남자한테는 자식이 되죠. 그러면 새로운 직장, 새롭게 시작하는 사업, 제2의 인생을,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운이 됩니다. 멀리 이동하여 일을 시작하게 돼서, 멀리 이동해서 이제 일을 하면서 지방 왕래한다든지 멀리 이동하면서 일을 해도 되고요. 그리고 또 자식들의 어떤 경사스러운 일도 같이 옵니다. 자식들의 어떤 출산, 자식들의 어떤 취업, 그리고 자식들의 어떤 뭐 부동산을 취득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경사스러운 일이 오게 되고요. 그리고 이 재물운이 오면은 보통 남자든 여자든 이성운이 같이 옵니다. 그래서 재물운도 오게 되고, 또 이제 내가 혼자 계시는 분들은 이성운도 같이 새로운 이성도 만날 수 있는 운이 오게 되고, 그리고 이제 부동산 문서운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부동산 문서운. 그리고 이 자식들과의 어떤 화합과 자식들의 어떤 경사스러운 일이 같이 동반해서 이래서 좋고 저래서 좋고 이제 좋은 경사스러운 일이 같이 오는데, 대신에 이제 조금 주의할 건 새해에는 건강에 좀 신경 써야 됩니다. 건강. 건강은 폐, 대장, 기관지, 이제 숨쉬는 호흡 부분과 그리고 열병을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 2025년 이 새해부터는 이 을사년에는 이 쥐띠 분들은 그동안 내가 힘들었던 부분을 다 해소하고 새해부터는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